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 증상을 진단을 받으신 어떤 증상이 있으셔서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하신 건가요? 시작할 때 작년에.
작년 11월에 몸에 부글부글하고요. 멍이 많이 들었어요.
네네네 네.
그 자반증처럼 오돌도돌하게 돌아서 조그만 병원 갔는데 결과가 안 나오고 그래서 대학병원을 갔거든요.
네.
큰 대학병원을요.
네.
그랬더니 이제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셨구나.
그 류마티스 내과도 이제 같이 있다고 하면 류마티스 루푸스도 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약 복용을, 음, 루푸스도 같이 있고, 다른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이런 건 없으세요?
네. 네, 관절염 없고 피 쪽으로 염증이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
피적으로 염증이 있고, 그래서 이게 다시 재발을 하신 것 같다 그러셨는데, 지금 혹시 수치 기억을 하시나요?
네, 네.
최근에?
아, 최근에 2만까지 내려왔었어요.
아, 2만까지 내려오셨어요. 그럼 지금도, 예,
그래서 그 병원에서 먹는 소론도정을 아주 고용량으로 썼는데 이게 잘 안 듣더라고요.
네네. 아, 네. 그러면 그 2만에서 계속 유지, 2만 정도에서 더 올라가질 않나요?
그래서 아니요, 그 올라갔어요. 이제 약을 고용량 써서 올라갔는데 제가 이제 류마티스 내과에서 루푸스 약을 같이 먹는데 어, 그거를 띄었어요.
네, 네.
띄었는데 좀 올라가더라고요. 11만까지.
12만까지?
네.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음,
이거 류마티스 약 때문에 피가 안 올라가는 것 같다.
네,
그래서 루푸스 약을 줄였거든요. 그랬더니 그 류마티스 내과에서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같이 먹어라. 그 요즘에 같이 먹고 있는데 이게 수치가 지금 4, 5만 밖에 안 돼요.
네.
계속 약을 세게 해도요.
아, 4, 5만 정도밖에.
네,
네. 보니까 이제 이 진단을 받으시고 나서 본인도 많이 알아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혈소판 감소증이라든지 루푸스라든지 그다음에 뭐 류마티스가 모두 자가 면역 질환이잖아요.
네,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것은 이 몸의 면역 체계는 외부에서 무슨 바이러스나 세균, 어떤 이물질 그런 게 들어왔을 때 걔를 싸워서 이기라고 발동하는 게 면역 체계인데 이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것은 자기의 정상 조직이나 세포도 이거를 이물질로 이게 몸이 인식을 해가지고 자기 몸을 공격을 하는 그런 병이에요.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계속 몸이 만성 염증 상태거든요.
네,
특히 혈소판 감소증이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혈소판은 피가 났을 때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을 하는데 혈소판이 보통 수치는 한 13만에서 한 40만 정도가 정상인데 그 수치가 어머니처럼 뭐 한 5만 이하로 내려가면 좀 심각하고 특히 2만 밑으로 내려가면 겉으로 보이는 피하 출혈뿐만이 아니라 내부에서 장기가 출혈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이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이제 고용량의 스테로이드까지 쓰신 모양인데 사실 류마티스 질환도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이게 약이 상충되지는 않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스테로이드 제제인데 이 스테로이드가 사실 면역을 억제하는 굉장히 좋은 부신피질 호르몬인데 이거를 외부에서 고용량을 쓰다 보면 스테로이드에 대한 어떤 부작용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스테로이드는 이게 스테로이드를 끊었을 때 이 부신피질 호르몬이 갑자기 이 부신이 기능이 확 저하되면서 자기의 역할을 못하면 감염이 너무 잘 되게 되겠죠. 이거는 일부러 면역을 억제를 시켜놨으니까.
네.
그래서 물론 이제 그 류마티스 내과에서 그 혈액 내과 쪽에서 잘 조절해서 쓰시겠지만 혹시 한방 치료는 전혀 생각을 안 해보셨죠?
제가 저기 네이버 보니까 한방에도 좀 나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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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시청자분처럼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썼고 어떤 그 자가면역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잡히는 경우에는 사실 한방요법을 이 병행을 해서 하는 게 좋은데 사실 이 자가면역 질환의 목표는 자기의 있던 면역 체계를 조금 제대로 바로 잡는 게 목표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자가 면역 질환을 정상적으로 하는 거는 사실 자기의 면역 체계를 바로 잡는 거는 한방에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히 혈액 쪽은 한방에서는 그러니까는 비장의 기능을 조금 up을 시켜서 어떤 혈액에 특히 혈소판 같은 경우는 지혈이 잘 안 되는 그런 증상을 조금 완화를 시켜주고 그다음에 신장의 기운을 보충을 시켜주면 신장이라는 게 온 몸을 어떻게 제어하는 가장 뿌리가 되는 근원적인 힘이거든요. 그래서 그 기능을 조금 보충을 시켜주면 스스로 약간 면역체계가 좋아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봉침요법이나 면역약침요법이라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외부에서 스테로이드나 이런 호르몬 제제는 아닌데 그런 유사한 기능을 할 수 있는 요법도 있기 때문에 좀 한방 치료도 조금 겸해 보실 거로 좀 권해드려 보고요. 그다음에 생활에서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는데 아까 몸무게가 좀 65kg 나가신다 그랬는데 특히 이제 이 혈소판 감소증의 문제는 뭐냐면 지혈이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약을 쓰다 보면은 약간 동맥경화라든지 그런 경색이 올 수가 있어요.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거 또는 뇌출혈 약간 그런 혈관 질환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다음에 너무 짜게 먹으면 약간 부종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짜게 먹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혈액 질환이기 때문에 몸에서 혈액을 만들 수 있는 영양소를 굉장히 골고루 섭취를 하셔야 되고 특히 이제 육류 중에서도 이렇게 양질의 단백질을 뭐 어패류라든지 어류라든지 고기의 살코기 같은 걸 드셔서 단백질을 보충을 하셔서 세포가 좀 재생이 잘 되도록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 단백질의 합성을 도와주는 비타민 C라든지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녹황색 채소 과일 같은 거 잘 섭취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특히 루푸스는 지금 증상이 어떤 이렇게 빨갛게 이 나비 모양의 어떤 발진이 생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자외선에 취약하니까 특히 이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또 신경도 쓰셔야 되고 굉장히 이 자가 면역 질환은 양약 치료도 중요하지만 한방의 어떤 자기 면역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어떤 치료와 그다음에 자기의 생활관리, 음식관리, 생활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서 조금 불편하지만 좀 장기적으로 본인의 몸을 관리를 한다고 신경을 써서 굉장히 좀 노력을 조금 하셔야 되고 너무 일시적인 수치 하나하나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이게 한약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그 한약이나 일반 뭐 영양제 같은 거 일절 먹지 말라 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혈소판에 그 방해하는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러니까 보통의 양방 의사 선생님들은 거의 99% 선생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 한방에서도 모든 한의원에서 이런 자가면역 질환을 다룰 수 있지는 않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전문으로 난치 질환을 연구하시는 한의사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런 전문적인 선생님을 꼭 찾으셔가지고 병행을 하시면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양약을 먹지 않나요?
아니죠. 제가 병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이요?
네, 병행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비장 절제는 가장 마지막의 방법인데 사실 이 혈소판이 비장에서 이제 이 잡아먹히는 경우가 있어서 비장을 절제하면 혈소판이 줄어드는 것을 조금 막아보자는 건데 사실 혈액이라는 것은 비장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전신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비장 절제는 정말 제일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이 정도 가지고 아직 모든 걸 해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비장 절제 얘기를 나오는 거는 조금 너무 좀 빠르신 것 같아요. 또 뭐 아프신 기간이 너무 몇 년 되신 것도 아니고 이제 겨우 한 1, 2년 되신 것 같은데. 그래서
비장을 절제해도 이게 100% 보장은 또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네네네.
그럼 비장의 절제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사실 비장을 절제를 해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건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되고 사실 이 한 병원의 한 의사 선생님한테만 의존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또 좀 병원을 바꿔보신다든지 아니면 한의학적으로 조금 이쪽으로 연구를 많이 하시는 분하고 좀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거는 한쪽 말만 들으면 안 돼요.
네.
병행을 하셔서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질환입니다. 네, 앞에 원장님들은 어떤 그 증상보다는 어떤 전체적인 그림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냥 증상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임신부들 임신 초기에 입덧
입덧.
입덧 많이
하잖아요.
네.
하잖아요.
입덧도 사실 담의 일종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근데 대신에 반하는 앞에 원장님이 생으로 쓰면 안 된다 그래서 그거를 한방에서는 법반하, 법제를 충분히 뭐 생강즙이나 감초와 함께 충분히 독성이 없게 효력만 남게 한 그런 반하를 가지고 쓰면 그 입덧에 좋고요.
음,
그다음에 저는 또 많이 쓰는 게 어지럼증이 많이 써요. 어지럼증이 심하신 분들이 다 빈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이 담에 의한 어지럼증 굉장히 반하가 큰 효과를 나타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매핵기라 그래서 이 목에 뭔가가 이물질이 낀 것 같은데 뱉어지지도 않고 삼켜지지도 않은 매핵기라는 병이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그다음에 소화기 질환에 이렇게 복부가 팡팡하거나 이렇게 답답하게 뭔가 막힌 듯한 느낌이 있을 때 소화기 질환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응용을 하는데 단 반하를 단방으로 쓰시는 않으니까 절대 민간에서 쓰시면 안 되고요.
음.
한의원에 오셔서 각각 그 조합이 되는 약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합해서 뭐 기침이라든지 뭐 다 쓰는데 단 기침도 마른 기침에 가래가 없는 기침에 또 쓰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임의로 쓰지 마시고 꼭 전문가하고 상의하셔서 적합한 약과 배합을 해서 좀 다양하게 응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